비가 멈추어서 조금 더 찍어보려고 네, 다시 열었습니다. 저기 더 좋은 곳이 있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하트로 여기가 하면은 불이 들어오는데 지금은 안 들어왔어요. 그렇게 해바라기가 이제 요즘은 해바라기가 어, 종자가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좀 개량적으로 미니 해바라기가 있는가 하면 저기 해바라기는 보세요. 씨도 없는 아주 이, 참 이제 개량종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중에 되면 어, 원조가 없어져 버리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 어정도 그렇고 꽃도 그렇고 뭐 <laughs> 장미꽃도 시장에 가보면은 엄청나잖아요. 색깔이. 이것도 색깔이 이렇게 이게 이게 해바라기예요. 이게 해바라기. 예. 여기 여기는 꽃은 없지만 이제 비 온 후에 물이 엄청 불어가지고 어 그래도 뭐 여기까지 물이 올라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여기는 이게 뜨게 해놨으니까. 어, 그 물이 찰나 말라 했는데 근데 사문지는 가니까 물이 황토물이었는데 어, 여기는 오니까 그래도 물이 깨끗해요. 워낙 워낙 크니까 저수지가 워낙 크니까 어, 여기가 옛날에 기세못이라고 했어요. 옥연지라고도 하는데 어, 저희들이 이 송해공원이 들어오기 전에는 기세못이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옥연지라고 하고 송해공원이라고 하고 이렇게 뭐 이름이 많이 있는데 이게 뭐 오늘 비 온 후라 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풍차도 돌아가고 팔각정도 있고 밤 되면은 이렇게 동물들이 음, 불이 오면은 또 예뻐요. 여기는 나무로 이렇게 뗏목처럼 띄워가지고 섬처럼 이것도 괜찮죠. 예쁜 것 같아요. 여튼 힐링되는 좋은 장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흐르면은 저기 동그란 것이 달처럼 빛깔이 변하게 되는 것을 보았는데 그렇게까지 있기는 어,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어쨌건 풍차에는 불이 들어왔네요. 어, 비온 후라서 사람들이 많이 있지는 않지만 운동 코스로 저들이 저기 저 올레길에서 끝까지 한 바퀴 돌아서 뺑 돌아서 왔는데 아, 만 사천 보였던가 하여튼 얼마였던 것 같아요. 저기 연꽃도 피어 있는 것 같네요.
예. 아, 이제 불이 들어왔어요. 이제 여기까지는 불이 들어왔는데, 어, 저기 불이 들어왔네요. 어, 근데 날씨가요, 참 좋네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네, 저도 요렇게 햇빛, 불빛이 탁 들어왔을 때 처음 와봤어요. 요 시간까지 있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여러 번 왔지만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기가 쉽지 않았다는 거죠. 요렇게. 고맙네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장면 보여드리라고 열어주시는 것 같아요. 딱 불을 비춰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 어떤 분도 열심히 막 사진을 찍고 계시는데요. <laughs> 많이 찍으셨어요? <laughs> 막 열심히 찍고 계세요. <laughs> 예.
송해공원에서
송해공원.
어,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저 안에는 송해시의 처갓집 동네가 있고, 어, 이 달성군에서 어, 송해씨가 고향이 이북이기 때문에 에, 처갓집을 어, 배경을 해서 어, 이 곳을 송해공원이라 하여 어, 대구광역시 달성군에서 이렇게 아름답게 다 꾸며놓았습니다. 아, 송해, 송해씨는 어, 부인과 함께 저 산 아래 지금 영, 영면에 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마웃지 한 말.
여기에 아, 불을 켜놨네요. 아, 멋집니다.
멋집니다.
그리고 아, 저기에는, 저기는
불 켜는 걸 처음 봤어요. 네덜, 네덜란드처럼 풍차도 불 켜놓고 조금 있으면 달도 불이 들어올 텐데.
예, 풍차도 불 켜놓고 풍차가 돌아가고 있고요.
예.
그리고 저, 저 아래는 어, 옥포, 화원 옥포 쪽입니다.
분수쇼도 하면 좋겠는데. 분수쇼. 음.
그리고 어, 한 가지 저 산 아래 있는 동네에는 송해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시원한 바람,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예, 바람도 하나님이 주셔서 감사해요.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다 주 하나님 솜씨 다 찬양하도다. 네. 여기 팔각정은 굉장히 운치 있게 해놓았네요. 아, 오다가 비가 오면 올라가서 쉬어도 되겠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어, 물레방아도 돌아가고 있고 호수에 조각상에 불도 들어오고, 그리고 저기, 어, 저기 보이는 곳이요. 이찬원 가수 이찬원 트롯, 트롯, 트롯 가수 있죠. 이찬원 씨. 이찬원 씨의 엄마가 운영하는 커피숍이 저기 있어요. 어디냐? 저기 불이 보이죠? 앞에. 여기. 요것이 이찬원 씨 엄마가 운영하는 카페가 삼 층, 이 층, 삼 층 요래 있습니다. 그 밑에는 칼치집이 있고 칼치정식 먹을 만합니다. 예, 식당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찬원 씨 엄마가 운영하는 카페에도 가보니까 어, 기념품들을 팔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토끼들이 있고 풍차도 있고, 아니, 시간이 흐르면 요것이 불빛이 빨갛게 변하곤 했는데 아직은 불빛이 변할 생각을 안 하네요. 근데 지도처럼 뭐 지구본처럼 그려져 있는데 어, 오지 않는 불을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쪽에 조금 볼만한 것들이 좀 있죠. 음, 여기 이제 물 위에, 물 위에 조형물들이 불이 들어와 있어요. 예. 제가 여기 송해공원이 생기고 난 뒤에 어, 여러 번 왔다고 했죠. 근데 한 번도 이거 이렇게 올라와서 불빛이 있는 거 못 봤어요. 그냥 누구든지 살아가는 게 다 바빠요. 아, 매일 유튜브 찍어 올리니까 한가 한가 절대 아닙니다. 엄청 바쁘게 삽니다. 그래서 못 봤는데 오늘 어떻게 어떻게 어, 오다가 보니까 시간이 맞아 떨어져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송해공원 옥연지 물 위에 와, 백조가 마주보고 이렇게, 어, 사랑을 나누듯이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뒤에는 뭐 사슴이 뭐 썰매를 끄는 모양 같은데 산타 할아버지 같은, 어, 모습. 그 앞에 보니까 요거는 송해 선생님의 모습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요거는 백조의 모양. 네, 이렇게 해서 여기저기 이제 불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음, 비가 그쳤어요. 제가 비가 와서, 어, 방송을 멈췄는데 여기서 봐도 이 물레방아는 엄청 크죠. <laughs> 여기서도 보이고 하는데 여기 불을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예쁘게 해놓았습니다. 저도 오늘 좀 머리가 찌끈찌끈했는데, 어, 맑은 공기를 마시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뭐 큰 돈 들여서 여행을 가지 않더라도 가벼운 곳에 와서 머리 좀 식히면 힐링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어, 여기서는 하이라이트로 모습이 좀 좋은 게 저 달빛이 들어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는 다음에는, 어, 이 물레방아에서, 어, 이 백조가 하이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여울지는 이 물결 위에 백조가 두 마리 마주보고 사랑에 빠져있는 이 광경 한편의 시처럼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산천 초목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들도 남은 시간 동안 예, 모든 삶들이 행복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아름다운 사연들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